지하철 7호선 상동역 장애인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된 고 유승훈 씨의 추모제가 열린다. 추모제는 상동역 장애인 사망사건 대책연대의 주최로 고 유승훈 씨의 사망 49재가 되는 4월 26일 월요일 오후 1시부터 상동역에서 진행된다. 지난 3월 9일 발생한 상동역 변전실 안전점검 중 스파크가 발생하여 소화설비가 작동하며 이산화탄소가 분사되는 사고가 발생했다. 이 사고로 승객을 비롯한 역내 모든 사람이 대피하고 지하철은 안전을 위해 무정차 통과했다. 고 유승훈 씨는 사고 발생 2시간 후 상동역 지하 1층 장애인 화장실에서 주검으로 발견되었다. 화장실에는 타고 다니던 전동 휠체어만 덩그러니 주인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었다.
지난 3월 9일 우리 장애인 고 유승훈 동지께서 이 장애인 화장실 상동역 화장실에서 2시간 동안 갇힌 상태에서 운명했습니다. 저희는 그 억울한 사건에 대해서 오늘 49일을 맞아 이 추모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저희와 함께 이 고인의 억울한 죽임에 대해서 함께 위로해 주시고 헌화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고 유승훈 씨의 정확한 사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소화설비의 작동으로 분사된 이산화탄소에 질식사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. 고 유승훈 씨의 사망과 소화설비에서 분사된 이산화탄소의 인과관계 여부를 밝히기 위한 현장 검증이 지난 4월 15일 상동에서 진행된 바 있다. 장애인이란 무거운 십자가를 죽음으로 벗고 차별 없는 세상으로 떠나신 고 유승훈 씨를 기억하는 추모제는 남겨진 모두의 몫이 아닐까 한다.
누구나 자신의 십자가를 제일 크다고 여기듯이 나 또한 짊어진 십자가가 너무나 무거웠기에 왜 나만 이렇듯 힘드냐고 때론 주님께 원망하고 십자가 내려놓게 해달라고 눈물로 애원도 했지. 그러나 지금은 주 예수 달려 계신 십자가 바라보면서 수난과 부활의 의미를 생각하네. 내 십자가가 내 몸의 일부로 느껴질 때 나 또한 부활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.